안녕하세요. 오늘은 방정식에 관련된 문제를 하나 풀어볼 건데요. 우선은 어, 방정식 <clears throat> 삼 차 방정식을 풀기 앞서서 그 먼저 방정식에 대한 대략적인 일단 개념부터 일단 설명을 해볼게요. 자, 만일에 어, 한 근이 일이다. 그러니까 일 차 방정식인데 한 근이 일이에요. 일. 일 차 방정식. 그러면 뭐 한 근이 일이면 x는 일이겠죠. 아니면 일을 넘기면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물론 이제 이 앞에 뭐 이가 붙어가지고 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고 해도 되겠죠. 근데 어쨌든 기본적인 꼴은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라는 게 한 근이 일인 일 차 방정식의 이제 그 이제 가장 기본적인 형태겠죠, 이게. 그러면 한 근이 일이고 다른 근이 이인 이 차 방정식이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일과 이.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근데 앞에 사실 이게 뭐 이가 될 수도 있고 삼이 될 수도 있고 뭐 마이너스 이가 될 수도 있고 그 상관없어요. 뭐가 되든. 근데 어쨌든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인수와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인수가 곱해진 형태가 된다라는 거는 자명한 거죠. 그러면 어 만일에 근이 이번에 삼 차 방정식 세 근이 일, 이, 삼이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 지금 아 이렇게 되는데, 자 그러면 앞에 뭐 이가 될 수도 있고 삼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어쨌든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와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인수의 곱으로 이루어졌다고 하는 거는 역시 자명한 거죠. 그러면 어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볼 텐데, 일단은 그 삼 차 방정식이 여기 지금 있잖아요. 그러면 어, 한 근이 일이고 다른 한 근은 일 마이너스 삼 아이다. 그러면 우리가 이 차 방정식, 일단 이 차 방정식에서 우리가 그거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죠. 예를 들면 뭐 가령 뭐 어떤 이 차 방정식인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여기서 한 근이 일 플러스 루트 이면, 그러니까 에이비씨가 유리수일 때 다른 한 근은 일 마이너스 루트 이라는 걸 알고 있죠. 아니면 한 근이 일 플러스 i면 다른 한 근은 일 마이너스 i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 그러면 한 근이 일 마이너스 삼 아이다. 그럼 다른 한 근 뭐예요? 일 플러스 삼 아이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어 이제 어떻게 하냐 하면 어 자, 일, 일과 얘와 얘가 이제 근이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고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아이라는 그, 아, 자리가 좁아서 어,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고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아이라는 인수가 있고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아이라는 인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이 방정식이랑 요, 요, 요 방정식이랑 결국 같은 방정식이라는 거죠. 뭐 여기가 앞에가 일이니까 여기도 당연히 일이니까 같은, 같겠죠, 당연히. 그러면 어 이제 일단은 이걸 이제 전개를 해보면, 일단 요, 요 놈부터 먼저 전개를 해보면 뭐 일단은 얘랑 얘랑은 같으니까 우리가 요거를 A라고 하고 요걸 B라고 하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이런 꼴이죠. 그러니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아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기 삼 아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어 어떻게 되나? 어 일단 이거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어, 플러스 구니까 결국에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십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앞에 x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이거랑 같은 거예요. 이 식이랑. 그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 식을 이제 다시 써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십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어 이거를 이제 전개를 해보면 x, x제곱의 계수는 어떻게 돼? x제곱의 계수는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x제곱의, x제곱에 관한 식이 나오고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x제곱에 대한 식이 나오죠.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겠네요. 그러니까 x제곱의 계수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이죠. 그죠? 그러니까 저기서 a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a는 마이너스 삼. 그리고 x의 계수는 어떻게 돼요? x의 계수는 얘랑 얘랑 곱하면 x에, x에 관한 게 나오죠. 얘랑 얘랑 곱하면 x에 대한 게 나오죠. 그러면은 요거 마이너스 이 엑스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하면은 이 엑스가 되고, 요거 x랑 십 곱하면 십 엑스가 되죠. 그래서 십이 엑스가 돼요. 그러니까 x의 계수는 얼마예요? 십이가 되죠. 그러니까 b는 십이가 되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 b는 십이가 돼서 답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